우리가 뭔가 고치려는 걸 봤을 때 그 과정이 다 아프거든요. 근데 이게 운동적으로 봤을 때는 다들 아프면 큰일 나는 줄 알아요. 조금만 아프면 무리했다, 잘못됐다, 이건 아닌 것 같다. 정말 무리하면 안 되는 건 맞습니다만 그 기준점을 이제 어떻게 보면 전문가가 제시를 해줘야 되는 거죠. 두통은 거의 다 근육 기원성 두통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뇌에 이상이 있어서 두통이 일어날 정도면 그거는 이미 <laughs> 심각한 증상을 그분이 호소를 하고 있죠. 예, 그래서 누군 누구나 알 수 있는 거고요. 대부분 다 그냥 만성적으로나 급성적으로 자꾸 두통이 심한데 그건 대부분 근육에 따라 다른 건데 종류가 다 다릅니다. 누구는 이제 눈알이 빠질 것 같은 걸 같이 동반하면서 오시는 분들도 있고, 뒷골 땡기시는 분들도 있고, 머리가 이제 멍하다 하시는 분, 거기에 따른 근육이 다릅니다. 그래서 그 근육이 좋아지면 그 두통은 진짜 좋아집니다. 이십 대 초반 분들은 근육이 아직 굳었는지 오래 안 됐잖아요. 그분들은 금방 좋아집니다. 통증이라는 게 나쁜 게 아니잖아요. 내 인체에서 내한테 지금 뭔가 문제가 생겼으니까 고쳐달라는 신호인데 진통제 먹는 거는 닥쳐 이런 말이나 똑같은 거죠. 내 지금 <laughs> 살려주세요 하는데 <laughs> 닥쳐 이거 하고 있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통증을 느끼는 신경체계를, 감각을 둔하게 하는 거거든요. 내 증상은 그대로 있는데 내 뇌가 안 느끼거나 덜 느끼니까 내가 나았다고 생각하거든요. 그게 나은 게 아니죠. 그게 만성을 부르는 행위죠. 계속 신호를 보내줬는데 내가 그냥 신호만 차단시킨 거잖아요. 예, 맞습니다. 그러니까 정상적인 좋은 근육은 만졌을 때 이게 말랑말랑해야 됩니다. 정말 말랑해야 돼. 힘주면 딱딱해야 되는 거거든요. 탄력이 있는 거잖아요. 긴장이 높은 분들은 아까도 얘기했지만 교감신경이 계속 항진되면 근육이 힘이 계속 들어가 있거든요. 그러니까 그 누군가 만졌을 때 딱딱해져 있는 거예요. 그래 되면 긴장이 이제 계속 되고 있으면 부교감신경, 그러니까 즉 장기는 활성화가 잘 안 되거든요. 염증 증상이 잘 생기는 거죠. 염증이라는 게 열이 많다는 거거든요. 열이 높다라는 것은 압이 높다라는 거잖아요. 압이 높으려면 어떤 물 호스도 이렇게 꼭 잡아야 우리가 수압이 높아지듯이 뭔가 근육이 수축해서 압력이 높아졌다는 소리거든요. 그곳에 염증이 자꾸 생기는 거죠. 어깨도 마찬가지, 자꾸 해가지고 마찰을 일으켜서 이게 열이 발생해야 염증이 생기는 거예요. 그런 원리인 거죠. 그러면 계속 긴장하고 있으니까 복부도 이제 얘가 연동 운동을 잘 해야 되는데 하지 못하니까 장염이 잘 걸린다든가 위염이 잘 온다든가 그런 일이 그렇게 자꾸 생기는 겁니다. 그걸 제가 체크하는 겁니다. 촉진을 해보면 굳었는지 안 굳었는지. 근데 그걸 한 번도 누군가 눌러서 말해준 적이 없으니까 사람들이 다 아, 이거 다 원래 아픈 거 아니냐고 하는데 아닙니다. 정말 자세 교정하시려고도 많이 오고, 다른 강사님들도 보면 격자에 세워가지고 round shoulder라 그러고 이게 이거 막 삐뚤고 막 재고 이렇게 막 교정됐다 before after 이렇게 막 하시는데 무슨 로봇도 아니고 내가 그래 세워놨을 때 딱 그렇게 교정됐다고 해서 내가 그게 교정된 거냐고. 그러니까 우리가 일상생활이 움직였을 때, 움직였을 때 아무 제약이 없고 다시 원래의 탄성대로 돌아오는 게 교정이 된 거지, 내가 세워놓은 상태에서 발라 보인다고 해서 교정이 됐다고 저는 생각 안 하거든요. 구부릴 줄도 알아야 되는 거잖아요. 굽힐 줄도 알고 젖힐 줄도 알고 다 똑같이 태어났잖아요. 그래서 그 관절 가동 범위 안에서 다 유기적으로 내가 편안하게 잘 움직일 수 있는 게 가장 좋은 거죠. 그래서 내가 무슨 일을 하든 무슨 스포츠를 하든 내가 다시 돌아왔을 때 통증이 없고 아무렇지도 않는 거, 그게 교정이 된 거지 그냥 자꾸 어떤 틀에 갇혀 놓고 맞추는 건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그냥 우리가 편안하게 살아가는 데 있어서 통증이 없으면 그게 지금 제대로 움직이고 있는 거고, 뭔가 꼭 치료해야 된다고 생각하지는 않습니다. 그게 왜냐하면 그 엑스레이를 우리가 자꾸 찍다 보니까 거기 서 있는 자세에 그게 얽매이다 보니까 거기서 벗어나니 자꾸 저기 맞추려고 하는 것 같거든요. 정말 내가 이렇게 있다가도 내가 이렇게 할 수 있고 내가 아무렇지도 않으면 그거는 괜찮은 거잖아요. 애들도 계속 이렇게 바로 앉아 있진 않거든요. 애들도 마음대로 이렇게 잘 때도 이렇게 다양하게 움직이고 놀이할 때도 저렇게 구부리고 저렇게 하는데도 아무렇지도 않잖아요. 그 내가 어떤 행위를 했을 때 다시 돌아왔을 때 탄성만 회복을 한다면 그게 괜찮은 거고, 그러면 어떻게 탄성을 회복을 할 것인지에 대한 교육을 받든가 해야 된다는 거죠. 우리가 허리 아플 때 수영하면 좋아진다 그러잖아요. 누군가는 등산하면 좋아진다 그러고. 근데 틀린 말은 아니거든요. 수영하러 갔을 때 좋아지시는 분들이 있고 등산하러 갔을 때 좋아지시는 분들이 있습니다. 근데 누군가는 수영하러 가도 아프고 등산하러 가도 아픕니다. 그러니까 어떤 통증이라는 게 있었을 때 그 원인이 다양하다는 겁니다. 그 원인하고 맞아떨어지면 그건 참 좋은 동작입니다. 근데 안 맞아떨어지면 뭐 해가 될 정도까지는 아니겠지만 그분이 통증에서 벗어나는데 고통을 수반해야 되겠죠. 우리 약도 쓴데도 이제 먹는 거고, 병원에 가서도 수술이든 어쨌든 그 치료 과정에서 통증이 있잖아요. 우리가 뭔가 고치려는 걸 봤을 때 그 과정이 다 아프거든요. 근데 이게 운동적으로 봤을 때는 다들 아프면 큰일 나는 줄 알아요. 조금만 아프면 무리했다, 잘못됐다, 이건 아닌 것 같다. 무조건 운동으로 치료할 때 무조건 그냥 시원해야 되고 무조건 괜찮아야 된다고 생각을 하는데, 정말 무리하면 안 되는 건 맞습니다만 그 기준점을 이제 어떻게 보면 전문가가 제시를 해줘야 되는 거죠. 어쨌든 고치기 위해서는 약간의 통증은 따를 수도 있습니다. 근데 그걸 너무 겁내버리면 그분은 평생 그냥 그 통증을 안 느끼기 위해서 아무것도 하지 않게 되는 거고, 그게 더 다른 쪽에 큰 병을 일으킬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그걸 전문가가 이해를 시켜주고 정말 이 사람 통증에서 벗어날 수 있게 해주는 게 일이라고 생각합니다. 우리가 다들 여행도 다니시고 그 비싼 가방도 사고 옷도 있는데 거기에 비하면 진짜 큰 돈은 아니거든요. 나중에 수술비나 입원비나 나중에 다른 질병까지 포함해서 예방한다고 생각 드시면 이건 충분히 투자할 가치가 있다, 그렇게 생각합니다. 정말 그냥 바로 찾아가는 게 맞습니다. 아프자마자 병원 가듯이 내가 병원에 가보고 안 되면, 아니면 운동치료로 내가 뭔가 받아야 되겠다 생각 들면 바로 찾아가시는 게 시간하고 비용을 아끼는 길입니다. 경제적 자유를 얻기 위한 것은 시간을 사기 위한 거잖아요. 그 시간 투자할 그 시간에 그걸 돈이라 생각하고 차라리 누군가에게 그 비용을 투자하고 차라리 제대로 배우는 게, 그래서 빨리 고쳐서 일상생활 돌아가서 돈을 차라리 더 많이 버는 게 그게 낫지 않나요? 요즘에 <laughs> 오면 맨날 그 유튜브 보고 어떤 사람이 이렇게, 이렇게 이런 얘기를 하거든요. 그래서 제가 그거를 듣고 맞으면 맞다라고 해주고 아니면 아니다라고 해주는데, 저는 차라리 그런 분들이 나아요. 지금 관심이 있다는 소리잖아요. 그리고 자꾸 듣다 보면 제가 해드리는 말씀도 더 잘 이해를 할 수가 있거든요. 그러니까 스스로 자기 몸에 대해서 관심을 갖고 자꾸 이해를 하는 습관을 가져야 돼서 저는 더 찬성합니다.